우리 가운데서도 참 귀한 분들이 계세요. 기본적으로 믿음도 있고요, 헌신도 하고요, 신실하세요. 너무 귀해요. 그런데 혹시 우리 중에 내 생각에는 이게 옳은데, 내가 보기에는 이게 맞는 것인데 자기 주장에 너무 강한 사람이 혹시 없습니까? 평소에는 교회를 잘 섬겼는데 내 생각과 맞지 않는 결정을 교회가 할 때 그때부터 마음이 다치고 그때부터 목회자의 설교가 귀에 안 들어온 경험을 하지는 않으셨는지요? 그래서 교회를 옮기지는 않으셨는지요? 교회를 옮기면 이분들이 기본적으로 좋은 분들이세요. 너무 신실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또 잘 섬기다가 또 어느 순간에 교회와 어떤 목회자의 결정이 내 생각에는 맞지 않은데, 옳지 않은데, 그래서 또 교회를 옮기신 분은 없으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. 나를 사랑해서 내게 주시는 음성입니다. 나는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. 내가 옳았다고, 교회가 잘못한 거라고, 내가 옳았다고, 그 목사님이 잘못 결정한 것이라고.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오늘 본문 속에서 나의 모습을 보기를 원합니다. 미치만 내 고집, 내 생각, 내 뜻, 내 계획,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분들, 내가 복음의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. 이게 깨져야 됩니다. 그게 은혜입니다.